미심적인 부분이 많다는 점에서 앞으로 재판 결과가 주목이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어제 이 말 지원, 그 정유라 씨에 대한 말 지원 관련해서 뭐 승마공주 이런 말이 이제 한동안 유행을 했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나쁜 사람으로 지목이 돼서 사실상 이제 옷을 벗었던 공무원이 이제 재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자, 나쁜 사람이 워낙 많이 등장을 해서 <laughs> 여러분들 좀 헷갈리실까 봐 그러는데 이번에 등장하는 사람은 노태강 지금 현재 1차관이, 2차관이 아니라 진재수 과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알게 된 게 승마협회의 그 정모 선수가 있고 정모 선수는 정윤회라는 사람의 딸이고 정윤회 씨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남편이더라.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아주 오래전서부터 대통령과 굉장히 잘 아는 사이더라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대통령께서 보고가 마친 다음에 수첩을 들여다보시고 두 사람을 정확하게 이름을 거론을 하시면서 이 사람들은 참 나쁜 사람이라 그러더라 라는 지적을 하셨습니다. 이 문제는 장관인 저한테 맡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다시 대통령께서는 역정을 내시면서 인사조치하세요 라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진재수 과장이 뭔가 이 말 쪽, 승마협회 쪽에 뭐 문제점에 대해 관련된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이 보고서를 만들어서 청와대에 보고했더니 어떻게 알고 박원호 전무라는 사람이 전화해서 섭섭하더라. 섭섭하다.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고서를 만들 수 있느냐. 나는 청와대에 보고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알고 전화했지? 그래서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2013년 이제 4월 달에 경북 상주에서 승마대회가 있었는데
네.
네.
거기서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가 1등이 아니고 2등을 하죠.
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품고 이 문제가 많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박 전 대통령이 문체부에다가 조사를 해라, 승마협회를. 그래서 조사를 하게 되죠. 그 조사 책임자가 지금 진재수 문화체육과장이죠.
과장이었.
조사에서 이제 2013년 7월 달에 청와대 교육문화수석실에 보고서를 올립니다.
네.
네.
그 보고서 내용 중에 이 박원오 전 승마협회 전무에 대한 부분이 있는 거죠. 박원오 전 전무가 뭐 전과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이런저런 문제가 많다는, 예, 최순실의 특측근이었죠.
최순실 씨의 측근이었죠.
이러저런 뭐 문제가 많다, 좀 여하튼 양쪽 다 문제가 많다, 이런 내용의 보고서를 올렸는데 그날 오후에 진재수 과장이 박원오 전 전무의 전화를 받는 겁니다.
예.
네.
아니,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안 좋은 보고서를 어떻게 청와대에 올릴 수 있냐. 그럴 수 있냐, 당신 말이야. 막 이제 막 항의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진재수 과장은, 아니, 내가 오전에 청와대에 올린 보고서를 벌써 박원오 전무가 그러면 그걸 보고서 지금 항의 전화를 하는 거니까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던 거고 한 2주가 지나니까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이 문체부에 대한 감사를 한다.
예.
뭐 이런 얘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것이 이게 좀 뭔가 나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불길한 <laughs> 그런 것이 펼쳐지겠구나 예감을 했고 아니나 다를까 조금 있으니까 이제 한국예술종합학교 총무과장으로 이제 발령이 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진 과장은 어쨌든 나를 자르지 않고 그래도 거기까지 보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근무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조금 지나다가 이제 노태강 국장이 이른바 찍혀서 나가는 걸 보면서 아, 이러다가 나도 좀 쫓겨나겠구나 싶어서 스스로 명예퇴직을 했다라는 게 이제 진재수 전 과장의
네.
예.
증언이죠.
네. 어떻게 보면 이 국정농단의 핵심을 그 당시에 짚은 건데, 그런데 이분의 입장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충정으로 이런 보고를 올렸다, 이런 진술을 했다고요.
네. 제가 이게 참 놀라운 대목이에요.
네.
과거에도 뭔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승마에 왜 이렇게 이제 VIP에 관심이 많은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몇 년째 해왔고 국정농단 사달을 봤습니다만, 자, 최근에 저희 아이 동심이 멍들었는데요.
네.
프로야구가 이 심판에게 뇌물을 주고 조작 경기를 했대.
네.
또 프로축구가 선수들이 뭐 스포츠 토토에서 돈 벌려고 조작 경기를 했대. 대통령이 뭐라 하나요? 나쁜 사람이라 하더라 이럽니까?
아, 예.
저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승마 육성 중요하죠. 모든 스포츠 육성 중요합니다.
네.
특히 이제 비인기 종목의 육성은 더 중요한데 봅슬레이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렇게 관심 가졌던 적이 있나요?
예.
그래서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주에서 열렸던 승마 대회에서 누구의 딸이 1등이 아니라 2등을 하니까 조작 경기 아니야? 심판이 잘못된 것 같아. 감사해봐. 감사의 결과는 파벌 싸움이 승마에 있는 것 같은데 최순실 씨 측도 좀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네.
이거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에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 그럼 누가 하더라 했겠어요? 박원오 아니면은 최순실일 거 아니에요. 느낌이 딱. 근데 이 사람들을 좌천시키더니 나중에 아, 이 사람들 아직도 있어요? 여기 옷을 벗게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우리가 공직사회에서 참 21세기에 보기 드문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너무너무 미스테리한 일이죠. 다시
예.
네.
생각해도.
최순실 씨가 어제 진재수 과장한테 직접 물었다는 거 아닙니까? 뭔 근거로 우리 딸이 뭐 공주 승마, 승마 공주라고 불리느냐. 말도 안 된다. 직접 신문도 하고요. 그 이제 이경재 변호사, 최순실 측의 변호인 이경재 변호사가 이 진 전 과장의 말을 반박하는 과정에서 아니, 통화했다면서요. 통화했는데 그 번호 기억하세요? 아니, 번호 기억 못 하겠죠?
네, 못하죠.
근데 국내에서 전화했습니까? 국외에서 전화했습니까? 해외에서 전화했습니까? 라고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물었더니 답을 이제 잘 못했나 보죠?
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그랬더니 당시 박 전무는 독일에 있었는데 당신 거짓말해서 뭔 말로 통화를 했다고 얘기를 하느냐?
네.
그랬더니 검찰 쪽에서 그럴까요? 하더니 국내에 있었다는 통화 기록을 또 딱
맞아요.
네.
보여줬다면서.
이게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증인의 어떤 진술의 신빙성 탄핵한다 그러거든요. 당신의 말은 믿을 게 없대라고, 없어라고 할 때 이제 많이 쓰는 방법들 중에 하나예요. 당시의 상황과 반대되는 걸 딱 들으면서 당신 그때 말이야 뭐 서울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얘기했는데 당신 출입국 기록 보니까 부산에 있었대. 그러니까 당신 말 전부 다 거짓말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들 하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저게 이경재 변호사 뭘 실수한 거냐면 만약에 저기서 진재수 장관이 그때 국내 전화였는데요? 아, 분명히 02였어요. 이렇게 얘기해서 뭔 소리야. 독일에 있었어. 당신 거짓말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기억이 안 난다면서요.
예. 예.
기억이 안 나는 게 맞겠지. 그때 이 국제전화, 국내전화 누가 다 기억합니까?
네.
기억이 안 나는 게 맞는데 근데 거기다가 갑자기 무슨 해외에 있었으니까 증언은 허위다. 이게 이제 본인이 생각했던 어떤 방식인 것 같은데 그 본인이 예상했던 거랑 진재수가 다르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트릭을 안 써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괜히 썼다가 이제 오히려 검찰의 역공에 말려들고 만 거죠. 그러니까 안 하니만 못한 변론이 돼버린 거예요.
아니, 이게 역공에 말려든 게 아니고 거짓 변론을 한 거예요.
네.
명확하게. 왜냐하면 국제전화였습니까? 국내전화였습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 특별히 국제전화는 우리가 00이 막 숫자가 많이 붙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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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국제전화였다는 아니었던 것 같다. 그렇다면 당신 말은 허위 지금 진술이다. 왜냐하면 그때 박원오 전무는 독일에 있었기 때문에 국제전화였어야 맞다. 그러니까 허위다라고 탄핵을 했어요.
예.
근데 이 탄핵이 허위가 돼버린 게 특검이 찾아보고 아닌데요. 7월에 전화를 했는데 그 시기 3개월은 박원오 전무는 국내에 들어와 있을 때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진 과장에게 전화를 했다면 국내 전화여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짓 변론을, 그러니까 거짓말로 트릭을 써서 유도신문은 우리가 많이 보지만 이런 경우는 드문데 저는 이경재 변호사 그 다음 말이 좀 안타깝습니다.
네.
변호사의 변론 방법은 다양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거짓말도 포함되나요? 김태현 변호사님 그런 변론 하십니까?
그렇게도 해요. 이렇게 넘겨짚어서 뭔가의 허점을 끌어내거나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그것도 변론 기법 중에 하나입니까?
아니 뭐 그렇기는 하죠. 그러니까 별로 근데 거짓말을 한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글쎄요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함정이라고 좀 그렇고 뭔가 이제 그 우리 입장과 반대되는 증인이 나왔을 때 그 사람의 말의 신빙성을 깎아내리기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테크닉들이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거짓말로 해가지고 딱 걸렸네. 사실 내가 거짓말이었어.
네.
당신도 거짓말이지. 뭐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는 저는 이렇게 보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이경재 변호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판단에 제가 봤을 때는 거짓말의 변론의 기술입니다는 그냥 그때 <laughs> 지어낸 말인 것 같고
임기응변.
예.
네.
임기응변인 것 같고 본인이 원래 생각했던 것들이 있고 본인이 준비한 게 있는데 본인이 사실관계 잘못 파악한 거잖아요.
네.
본인이 잘못 파악한 거겠죠.
예, 그러면 거기서 그냥 끊어줘. 아, 이건 내가 잘못 파악했다고 끊어주고 예를 들면 이 신문 내용은 조서에서 빼주십시오.
예. 예.
이렇게 하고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거짓말도 이게 변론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이제 본인이 변호하고 있는 최순실 씨한테 더 화살이 가는 거죠.
네.
가뜩이나 지금 뭐 거짓말한다 안 한다는 얘기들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조서에서 빼주십시오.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라고 그냥 끊고 나가면 되는 건데요.
오후에 진재수 과장이 박원호 전 전무의 전화를 받는 겁니다.
예.
네.
아니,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안 좋은 보고서를 어떻게 청와대에 올릴 수 있냐. 그럴 수 있냐, 당신 말이야. 막 이제 막 항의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진재수 과장은 아니, 내가 오전에 청와대에 올린 보고서를 벌써 박원호 전무가 그러면 그걸 보고서 지금 항의 전화를 하는 거니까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던 거고, 한 2주가 지나니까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이 문체부에 대한 감사를 한다.
예.
뭐 이런 얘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것이 이게 좀 뭔가 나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불길한 <laughs> 그런 것이 펼쳐지겠구나 예감을 했고, 아니나 다를까 조금 있으니까 이제 한국예술종합학교 총무과장으로 이제 발령이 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진 과장은 어쨌든 나를 자르지 않고 그래도 거기까지 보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근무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조금 지나다가 이제 노태강 국장이 이른바 찍혀서 나가는 걸 보면서 아, 이러다가 나도 좀 쫓겨나겠구나 싶어서 스스로 명예퇴직을 했다라는 게 이제 진재수 전 과장의
네.
예.
증언이죠.
네. 어떻게 보면 이 국정농단의 핵심을 그 당시에 짚은 건데, 그런데 이분의 입장에서는 대통령에 대한 충정으로 이런 보고를 올렸다.
네.
이런 진술을 했다고요.
제가 이게 참 놀라운 대목이에요.
네.
과거에도 뭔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승마에 왜 이렇게 이제
말도 안 된다. 직접 신문도 하고요. 그 이제 이경재 변호사, 최순실 측의 변호인 이경재 변호사가 이 진정과장의 말을 반박하는 과정에서 아니 통화했다면서요. 통화했는데 그 번호 기억하세요? 아니 번호 기억 못 하겠죠.
네, 못하죠.
근데 국내에서 전화했습니까? 국외에서 전화했습니까? 해외에서 전화했습니까? 라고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물었더니 답을 이제 잘 못했나 보죠.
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그랬더니 당시 박 전무는 독일에 있었는데 당신 거짓말해서 뭔 말로 통화를 했다고 얘기를 하느냐.
네.
그랬더니 검찰 쪽에서 그럴까요? 하더니 국내에 있었다는 통화 기록을 또 딱
맞아요.
네.
보여줬다면서.
이게 이제 변호사들이 이제 증인의 어떤 진술의 신빙성 탄핵한다 그러거든요. 당신의 말은 믿을 게 없대라고, 없어라고 할 때 이제 많이 쓰는 방법들 중에 하나예요. 당시의 상황과 반대되는 걸 딱 들으면서 당신 그때 말이야, 뭐 서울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얘기했는데 당신 출입국 기록 보니까 부산에 있었대. 그러니까 당신 말 전부 다 거짓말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들 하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저게 이경재 변호사 뭘 실수한 거냐면, 만약에 저기서 진재수 장관이 그때 국내 전화였는데요? 아, 분명히 02였어요. 이렇게 얘기해서 뭔 소리야. 독일에 있었어. 당신 거짓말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기억이 안 난다면서요.
예. 예.
기억이 안 나는 게 맞겠지. 그때 이 국제전화, 국내전화 누가 다 기억합니까?
네.
기억이 안 나는 게 맞는데, 근데 거기다가 갑자기 무슨
미심적인 부분이 많다는 점에서 앞으로 재판 결과가 주목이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어제 이 말 지원, 그 정유라 씨에 대한 말 지원 관련해서 뭐 승마공주 이런 말이 이제 한동안 유행을 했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나쁜 사람으로 지목이 돼서 사실상 이제 옷을 벗었던 공무원이 이제 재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자, 나쁜 사람이 워낙 많이 등장을 해서 <laughs> 여러분들 좀 헷갈리실까 봐 그러는데 이번에 등장하는 사람은 노태강 지금 현재 1차관이, 2차관이 아니라 진재수 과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유진룡 전 문체부 장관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알게 된 게 승마협회의 그 정모 선수가 있고 정모 선수는 정윤회라는 사람의 딸이고 정윤회 씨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의 남편이더라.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아주 오래전서부터 대통령과 굉장히 잘 아는 사이더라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대통령께서 보고가 마친 다음에 수첩을 들여다보시고 두 사람을 정확하게 이름을 거론을 하시면서 이 사람들은 참 나쁜 사람이라 그러더라 라는 지적을 하셨습니다. 이 문제는 장관인 저한테 맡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다시 대통령께서는 역정을 내시면서 인사조치하세요 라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진재수 과장이 뭔가 이 말쪽, 승마협회 쪽에 뭐 문제점에 대해 관련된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이 보고서를 만들어서 청와대에 보고했더니 어떻게 알고 박원호 전무라는 사람이 전화해서 섭섭하더라. 섭섭하다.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고서를 만들 수 있느냐. 나는 청와대에 보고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알고 전화했지? 그래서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2013년 이제 4월 달에 경북 상주에서 승마대회가 있었는데
네.
네.
거기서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가 1등이 아니고 2등을 하죠.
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품고 이 문제가 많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박 전 대통령이 문체부에다가 조사를 해라, 승마협회를. 그래서 조사를 하게 되죠. 그 조사 책임자가 지금 진재수 문화체육과장이죠.
과장이었.
조사에서 이제 2013년 7월 달에 청와대 교육문화수석실에 보고서를 올립니다.
네.
네.
그 보고서 내용 중에 이 박원오 전 승마협회 전무에 대한 부분이 있는 거죠. 박원오 전 전무가 뭐 전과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이런저런 문제가 많다는, 예, 최순실의 측근이었죠.
최순실 씨의 측근이었죠.
이러저런 뭐 문제가 많다, 좀 여하튼 양쪽 다 문제가 많다, 이런 내용의 보고서를 올렸는데 그날
VIP에 관심이 많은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몇 년째 해왔고 국정농단 사달을 받습니다만, 자, 최근에 저희 아이 동심이 멍들었는데요.
네.
프로야구가 이 심판에게 뇌물을 주고 조작 경기를 했대.
네.
또 프로축구가 선수들이 뭐 스포츠 토토에서 돈 벌려고 조작 경기를 했대. 대통령이 뭐라 하나요? 나쁜 사람이라 하더라 이럽니까?
아, 예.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승마 육성 중요하죠. 모든 스포츠 육성 중요합니다.
네.
특히 이제 비인기 종목의 육성은 더 중요한데 봅슬레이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렇게 관심 가졌던 적이 있나요?
예.
그래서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주에서 열렸던 승마 대회에서 누구의 딸이 1등이 아니라 2등을 하니까 조작 경기 아니야? 심판이 잘못된 것 같아. 감사해봐. 감사의 결과는 파벌 싸움이 승마에 있는 것 같은데 최순실 씨 측도 좀 문제는 있어 보입니다.
네.
이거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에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 그럼 누가 하더라 했겠어요? 박원오 아니면은 최순실일 거 아니에요. 느낌이 딱. 근데 이 사람들을 좌천시키더니 나중에 아, 이 사람들 아직도 있어요? 여기 옷을 벗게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우리가 공직사회에서 참 21세기에 보기 드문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너무너무 미스테리한 일이죠. 다시
예.
네.
생각해도.
최순실 씨가 어제 진재수 과장한테 직접 물었다는 거 아닙니까? 뭔 근거로 우리 딸이 뭐 공주 승마, 승마 공주라고 불리느냐. 말